암행어사! 제가 출두에도 안 했는데 너무 잘하시네요. 배우신 분들이 오셨나봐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암행어사! 네, 이렇게 곡 중간에 출도요 출도요가 많이 나오거든요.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이 어사출두를 부르면 너무 행복한 밤이 될 것 같은데 <laughs> 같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어사출두를 들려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의 힘찬 추임새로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얼씨구! 얼씨구! 좋다! 잘한다! 잘한다! 어사또 그란수 얼른 지어 운봉주며 그 과객에 그리 오직하리오마는 잘못된 데가 있으면 보시고 고치시오. 운봉이 보시더니 풍월쩍 잡은 손이 흔들흔들, 곡성이 보시더니 낯빛이 쇠돌롤 하여지며, 아이고 이글 속이 벼락 들었어. 좌석에 요란 헐째 그런 끼지는 말은 뜻밖 욕조라나 질청으로 배워서 어사또 비해가요 붙여놓으니 육방이 손도원다. 본관은 생기냐지 간대로 가라고 하고 죽도제비 좀비 열제 고방을 불러 사철을 단속 고진을 펴고 도장 눌러라 수로를 불러 도군을 단 소나무 초코치고 고삐를 연열아 집사를 불러 정복을 지르고 도구 더 불러 기지를 내어 도사령 불러 나조를 등대 극창이 불러 정령을 지거라. 다시 얼씨구 좋다. 대박을 불러 기생의 주행을 은은히 공부하되 어사또 허신 모양 서울 사신 양반이라 기생을 비워지 사이에도 다리 없이 작시를 가르쳐라. 이리한 참 혼말을지 이때의 곡성이 일어서며 내가 이리 떨리는 것이 아마도 고달이 초학신 날인가 싶주어 어서 가봐야겠소. 사또가 와서 선생 가문을 흠침없이 내시는지 내가 관동어사를 지내기로 시골길을 오래 다녀 조학 박문을 잘 알지요. 그 소하고 입을 맞추면 꼭 낫지요. 그야 중나누고 많은 허여보지요. 소에 찾아갈 것이니 의원 대접이나 착실히하오. 어사또 이러고서며 어허 이러다가 이 사람들 굿도 못 보이고 다 놓치겠다. 바로 앞에서 나서서 부채 피고 손을 치니 그때여 조정도리 구경 대성견 없다. 어사또 고동보고 벌대잔치 모였는데 다시 얼씨구 어사 해같은 맘 배를 해가 치들어 매고 해같은 맘 배를 해가 치들어 매고 산문간을 도다니며 암행어사 출두여 한 번 더 출두여. 한 번 더 출두여. 암행어사 출동 하옵신다. 두세 번 불어난 소리 하나리 합속 무너지고 땅이 툭 꺼지나듯 소백명 구경꾼이 덕 땅이 무너지 다시 물결같이 흩어지니 6월 사직바람 이런 놀랍던가 가금 수령은 정신 잃고 이리저 귀신 얼지 하인고동 장관이라 절시고 어사 잘한다. 타령들은 나발 잃고 주먹쥐고 홍행 홍행 해포도 총을 일고 입방포로 쿵 이방을 소리나서 겉어지고 박혀지고 비누 좀 걸린 난또 발등 발표 자빠져서 아이고 난너 아무리 한 놈도 후루루루루루 하우지고 큰일 났다. 해가 뜬 배를 달같이 들어매고 달 같은 배를 해같이 들어매고 해 같은 배를 달같이 들어매고 달 같은 배를 해같이 들어매고 해 같은 배를 달같이 들어매고 달 같은 배를 해같이 들어매고 앞문간을 두다리며 다시 암행어사 한 번 더 출도여. 한 번 더 출도여. 암행어사 출동 하옵신다. 감사합니다.